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metal snake skin blue tail 개체입니다. 어, 지금 어항 전체 샷이고요. 지금 제가 어, 어항에 지금 비치고 있는데 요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개체가 있으시면 캡처해서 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이게 원래 패턴 구피 같은 경우에는 고정률이 많이 떨어지는데, 아, 이 개체는 고정률이 매우 좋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고정률 확인하시라고 지금 전체 어항으로 찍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항에서 뭐 탈락 개체라고 빼서 뭐 폐기를 한다거나 뭐 하지를 않아요. 아, 이 개체에서 이제 나와서 탈락이 되는 개체들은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랜덤 구피로 해서 이제 열 마리에 어, 뭐 이만 원씩 이렇게 이제 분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탈락 개체라고 해서 뭐 폐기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전부 다 분양이 나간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체가 지금 한 이 개월 정도의 매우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메탈, 그리고 스네이크 스킨, 그리고 테일의 블루, 발색, 뭐 전부 다, 다 가졌죠. 이미 여, 이 사이즈에서는 선별이 가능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린 개체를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린 개체가 케어하는 거나, 그리고 이제 커가는 모습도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어린 개체가 어, 여러분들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어, 구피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할 때 사 개월이 넘어가는 개체는 어, 분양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 개월이 넘어가는 개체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하더라도 어, 설명을 해드리죠. 이 개체는 이제 사 개월이 넘어가서 핀이 좀 많이 자랐다. 어, 그런데 이제 원하시면 뭐 발송을 해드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분양을 하는데, 뭐 어지간하면은 이제 사 개월이 넘어가는 개체도 마찬가지로 어, 랜덤 구피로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분양이 되어지고 있으니까요. 그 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하죠? 퀄리티? 네, 이렇게 고정률이 매우 좋은 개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쌍에 삼만 원, 두 쌍에 사만 원, 그리고 수컷 둘에 암컷 셋, 요렇게 지금 사만 오천 원씩 이번 달 말까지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 가장 좋은 시기에 입양할 수 있다. 그죠? 가장 좋은, 어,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어, 그런 시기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체가 성장하면서 테일이 많이 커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되게 화려해요. 그리고 블루 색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물멍하시기에도 어, 좋은 그런 개체이고요. 뭐 퀄리티 쪽으로는 어, 매우 높은 퀄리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죠. 퀄리티 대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여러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체 이쁘죠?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오늘 영상 두 번째 마지막 개체는 blonde snakeskin yellow lace 개체입니다. 아, 영상에 보이는 개체가 실제 발색보다 아, 조금 더 연하게 나왔다. 실제 발색은 지금 영상보다 조금 더 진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패턴 구피라고 어, 자세히 보시라고 일부러 조명을 밝게 어, 세팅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옐로우 발색이 굉장히 좋죠. 근데 패턴, 패턴 구피잖아요. 근데 패턴 구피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이쁘게 잘 나와야 되잖아요. 뭐 레이스 패턴이라면은 레이스 패턴이 어, 이쁘게 고르게 잘 분포되어 있어야 되고, 어, 뭉친 부분이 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body에도 snakeskin 뱀 모양이 어, 이쁘게 잘 들어가야지 뭐 뭉치거나 깨지거나 아, 그렇게 들어가면은 당연히 선별해서 제외가 되겠죠. 그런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니까 후대에 어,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고정률이 한 팔십, 팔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도 나중에 제가 어, 앞에 metal snakeskin blue tail 그 개체처럼 어, 어항 전체 샷으로 찍으면서 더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요 개체는 어항 전체 샷으로 찍어 보니까 어, 패턴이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따로 잡고 지금 찍고 있는데, 어, 패턴 뭉친 거나 깨지거나 이런 게 안 나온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잡아서 일부러 찍고 있습니다. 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도 마찬가지로 이번 달 말까지 어, 특별 이벤트, 그러니까 테스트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개체 중에 하나예요. 한 쌍에 삼만 원, 두 쌍에 사만 원, 그리고 수컷 두 마리에 암컷 세 마리, 요렇게는 사만 오천 원, 요렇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뭐 쇼핑몰에는 올라가 있지 않아요. 쇼핑몰에는 쌍으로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쇼핑몰에서 여러분들, 어, 만약에 두 쌍 입양을 하신다 그러면 육만 원이잖아요. 육만 사천 원 택배비까지 하면 그거 금액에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택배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어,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거니까, 어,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서, 어, 폭번 세트를 원한다 라고 하면 사만 오천 원짜리, 그러니까 수컷 두 마리에 암컷 세 마리 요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입양하실 때 수컷 두 마리, 암컷 세 마리 원합니다. 아니면 폭번 세트 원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선으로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 주셔서 어, 카드 결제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어, 카드 결제 처리 도와드리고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계좌 이체 하시는 분들 중에 현금 영수증, 어, 그거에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바로 현금 영수증 처리해드리고 증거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혜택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